네, 안녕하세요. 국템 탐방으로 돌아온 거의 일 년 만에 돌아왔네요. 제가 뭐 잘 모르는 아이템들이긴 합니다만은 계정을 보니 오리지널에 옛날에 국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려고 준비해놓은 아이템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자 방송을 켜게 되었습니다. 아이템들은 제가 잘 모르는 것들이 많아서 혹시 댓글로 아시는 랜스 혹은 이런 Executioner Sword 알려주시면 제가 잘 알고 다음에 시청자분들께 설명드린 기회 있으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뚜껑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저는 뚜껑에 최소 피해가 있는 게 굉장히 생소하네요. 증댐은 많이 봤어도 최소 피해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구멍도 뚫려 있고 민첩, 생명력, 마나, 시야. 오리지널에서는 시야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들었는데 확실히 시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망공사 기술 레벨 이, 힘, 민, 생, 그리고 레즈가 빵빵하게 붙어있는 목걸이입니다. 요즘은 광패 많이 쓰죠. 피케이 때문에. 아니면 하이로드 이런 것들이 워낙 좋아서 쓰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레어 아뮬 많이 썼던 것 같고요. 오넷, 오넷은 제가 오리지널 플레이하면서도 참 요런 오넷을 뽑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거는 에디터 아이템 아닌가 싶은데 이게 진짜로 있는 아이템인가요, 형님들? 아, 저는 이런 아이템이 있다면은 착용 조건 사십 퍼센트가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워건틀릿 매찬이 있어요. 뭐 챙가급으로 있네요. 힘민 있고 번개 저항. 요즘 같은 때는 범파참 쓰면 번개 많이 깎여서 번개 레지가 많이 필요한데 요런 장갑 있으면 뭐 많이 쓰진 않겠지만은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요런 반지, 명중률, 힘, 민, 마나. 근데 이거 스탯으로 계산해도 요즘에는 그렇게 좋은 링은 아니지만은 렙제 보십시오, 형님들. 이십 렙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렙 때부터 쓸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이것도 이십오 렙제 백오. 이건 국벨트 같죠, 형님들? 국벨트, 힘, 민, 생명력, 마나, 시야도 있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야도 있고 삼십사 렙제로 명중률 백삼십일에 마읍 피읍, 원래 십육이죠. 요게 원래가 현재는 십일까지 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십일까지 붙고 국템들이 원래가 이렇게 십오, 십육 이렇게 붙는 것들이 있어서 굉장히 희소하다고 알고 있어요. 힘, 시야 그대로 붙었고요. 이것도 시야 붙었고 힘, 민, 마나 스탯이 굉장히 뻔뻔하죠. 이제 렌, 랜스부터 보겠습니다. 랜스 보시면 내구도가 백이십오, 백이십오. 이게 원래 이십오가 정상이거든요. 백이십오, 백이십오. 요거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아무리 봐도 에디터 아이템 같은데 이게 실제로 있었던 국템들이라고 하니까 아, 저는 이런 아이템은 본 적이 없거든요. 이런 거 끼면은 그냥 오리지널 모든 캐릭들이 풀방에서 녹을 것 같아요. 어, 엑시. 와우, 대단하죠. 이게 삼백사십육, 이백오십일, 백삼십칠, 총 삼백팔십팔. 와, 사백이십삼. 파비스, 이런 파비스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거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진짜 남겨주시면 제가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이거 봐주는 것도 감사한데 남겨주시는 것까지는 큰 부탁이긴 하지만 부탁드립니다. 야만용사 기술 레벨 이. 와, 힘, 민첩, 생명력이 굉장히 많이 붙었습니다. 요것도 십육 렙째라는 게 믿기지가 않고요. 예전에는 이랬나요, 렙제가? 렙제가 굉장히 말도 안 되네요. 칠십삼 렙째. 어, 요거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 십오 올레 때문에 희소성이 있어서 이게 국템인 건, 국템이겠죠? 어, 요즘 요 정도 아이템 힘민 뭐 많진 않지만은 또 명품관 같은 거 보면은 이런 거 굉장히 많죠. 어, 독피해가 있네요. 이십 렙째에 민첩 십사, 십오 올레. 와우. 이거 렙제들이 굉장히 살벌하네요. 이십 렙째, 삼십사 렙, 이십 렙, 칠십삼 렙, 십육 렙, 삼십이 렙. 와. 이것도 보면 삼십 렙, 삼십삼 렙. 이 삼십삼 렙에 어떻게 끼라는 거야? 민첩이 백십에 힘이 백칠십인데. 하여튼 내구도 오십에다가 이거는 에디터 아이템 같아요. 요거는 와, 이게 국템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고요. 아, 이게 나이 지긋한 형님들 요거 보신 적 있으시죠? 요거 한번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랜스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칼 세 자루, 칼 세 자루, 랜스 세 자루, 끼고 있는 칼.
와, 이렇게 굉장히 많은 템들을 봤는데요. 저는 사실 뭐가 국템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제가 오리지널을 오래 하진 않았어서 잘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대충 봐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국템 탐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